뭐 한 거예요? 안 찍은 거예요?
자, ABC가 <laughs> 세 변의 길이래. ABC가 세 변. 뭐의 세 변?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래. 근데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인데 이런 관계식이 성립할 때 이때 이런 관계식이 성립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니? 라는 게 질문이야. 근데 위에 게 막 봐봤자 뭐 공식도 안 되고 뭐 그렇잖아. 이럴 때는 어떻게 해?
전개.
그렇지. 전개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? 정리하지.
내림, 네.
그렇지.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. 자, 곱합시다. 곱하면
A제곱 B,
쭉 불러봐.
B제곱, A, B제곱,
부호도 불러.
부, 아, 마이너스 B제곱 C, 마이너스 BC 제곱, 마이너스 AC 제곱, 플러스 A 제곱 C.
손가락 끝이 막 떨리지 않냐?
다 그렇잖아요.
안 떨리는 사람 있어. 신기해. 네.
안녕하세요.
빨리도 왔다, 이 새끼야. 그럼 여기서
A 제곱 묶어.
A제곱이 하나 여기 있네, 그치?
네.
그럼 A제곱이니까 남는 게 뭐야?
B, C.
왜 부호 안 불러?
플러스예요? 아, 마이너스예요?
모른다는 거야 지금?
플러스요.
어.
플러스 C.
응. 그 다음 어떻게 해?
A 플러스 A.
요 놈이 있고 요 놈이 있네.
그럼 뭐로 해야 돼요? 마이너스.
어?
플러스. 그리고 B제곱 마이너스 C제곱.
어?
B제곱 플러스.
A 쓰고 지금 순서대로 불러.
네. 그리고, 네.
이게 남았잖아.
그거요. 묶어야 돼요?
그거 이거 부르지 말고 좀 그냥 묶어서 부르든 그냥 하든 마음대로 불러.
아, 그러면 마이너스 BC,
정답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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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, V 플러스 C.
는 0이잖아.
네.
봐봐. 똑같은 게 있지.
네.
어.
뭐? 이거랑 똑같은.
몰라. 해봐.
묶어요?
뭘로 묶어?
BC요.
네?
B 플러스 C요.
아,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무시하지?
<laughs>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C는 0.
뭐라고?
네? B 마이너스 C.
여기, 그래, B 마이너스 C.
<laughs> 마이너스 BC는 0.
저희가 또 어떻게 되잖아.
똑같네, 똑같네.
똑같아? 뭐가 똑같아?
네.
앞에 문제가 똑같은 게 있어?
50번이랑.
50번이랑 똑같아 이게?
네.
아 그래? 어쨌든 불러봐.
A 마이너스 A 플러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음?
맞아.
B C
맞아. 이거지.
는 0.
이거 맞나? 어 맞아. 응. 는 0. 근데 세 변의 길이니까 이게 0이 될 수 없고 이게 0이 될 수 없지. 0이 될 수 없다고. 두 변의 길이 합이니까 천상에서는 A랑 C랑 같아져서 0이 될 수밖에 없겠지.
하나가 꼭 0이어야 돼요.
그럼 는 0이 나와 있더라.
아, 그렇구나. <laughs>
두 개가 0이어도 돼. 세 개가 0이어도 되는데 이건 0이 될 수가 없다고. 이게 왜 0이 될 수 없는 줄 알아?
왜요? 아니요.
세 변의 길이잖아.
네.
대답 말하지 말고 이해를 하라고.
아, 마이너스라서.
넌 일찍 왔으면 뭔가 좀 해. 거기서 핸드폰만 하지 말고 좀. 이씨.
알아요. 그럼 A는 C랑 같다.
왜 0이 될 수 없다고?
세 변의 길이라서.
그렇지. 변의 길이는 양수니까.
네.
양수하고 양수를 더했는데 0을 절대 될 수 없잖아. 그러니까 A랑 C랑 같은 답이 뭐겠어?
C랑 같은 이등변.
그렇지. A랑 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답 써주면 돼.